자, 사씨남정기 공부하겠습니다. 203페이지 박스 페이지 5 위에서 세 번째 줄 중간에 보면 서한헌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읽으면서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서한헌 이랬어요. 서 헌입니다. 헌하고 그랬습니다. 헌. 요건 이제 서 하는 건 요건 말하다, 그죠? 요건 춥다지, 그죠? 요거는 헌은 따스하다예요. 자, 춥고 따스함을 말해, 목적이 명사형으로 했잖아요. 따스함을 말하다. 요거는 우리 인사말이에요, 인사말. 인사말. 그냥 보통 주원이 박하는 인사. 인사말을 하다. 자, 부인왈 이랬어요. 요 부인은 바로 누굽니까? 사급사, 성이사 시고 벼슬이 급사. 사급사 부인이에요. 이 왈, 사급사 부인이 다음같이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누년, 불균 산이 이랬어요. 누년, 두음법칙이 누가 정도 누년. 요건 여러예요, 여러란 뜻이. 우리가 여러 해 동안, 누년 하면 여러 해 동안. 이건 현하고 이렇게 뵙다라는 뜻을 쓴다 하나요. 이건 이제 산이 이랬지. 산이. 여자 중 곧 비구니를 높여서 이르는 말이 산이. 여러 해 동안 스님을, 여성이니까 스님 이러면 좋겠죠. 스님을 뵙질 못했습니다. 사급사 부인이 얘기를 여러 해 동안 스님을 뵙지 못했습니다. 이 스님은 비구니인 묘희를 얘기하죠.
금일, 그 다음에 유, 하, 호풍, 디, 지, 거차 이렇게 돼 있죠? 보면은 금일, 오늘만, 오늘 있다 특수동사니까 뒤에 이것이 주어가 되겠네요. 그죠? 이게 주어. 하, 호풍, 좋은 바람. 호가 풍, 무슨 좋은 바람. 무슨 좋은 바람이 있길래, 뭐뭐 하길래, 또는 있어서, 이건 이러다 오다, 에, 뭐, 에, 여태 차는 여기에, 여기. 자, 문맥을 해보면 무슨 좋은 바람이 있어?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무슨 좋은 바람이 있길래 여기에 오셨습니까? 하고 이렇게 의문문으로 해석이 됐어요. 가, 그렇죠? 가 하고 의문문으로 해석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호풍을 보면은 요걸 갖다가 우리 이제 의문 형용사라 그럽니다. 의문 형용사. 오늘 무슨 좋은 바람이 있길래, 불길래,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불길래 여기까지 여기에 오셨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니까 묘희왈, 묘희가 이 지금 묘희는 우아암이란 암자에 있는 비구니인데, 그죠? 비구니인데 지금 사식댁에 지금 간 거예요. 묘희왈 하는 소리가 소성, 근연, 그 다음에 암자태락, 암자태락, 구, 제, 중수.
자, 한번 해석해 보면 소성하는 중이 자기를 낮추어 이런 게 소성이죠. 소성 근년. 요거는 우리나라 말 요 몇 해 사이에, 요 몇 해 동안에 암자, 우함 암자가 퇴, 퇴는 무너지다죠. 락은 떨어지다고요. 그래서 퇴락 이러면 무너져 내리다. 무너져 내려서 몸해서 접속사 이 후. 이게 비둘기 구자죠. 근데 이때는 모으다란 타동사로 써 있습니다. 이건 재물이고요. 재물. 재물을 모아서 무너져 재물을 모아서 중수. 이때 중은 다시란 뜻입니다. 수는 우리가 고치다, 수리하다 이런 뜻이죠. 고치다, 수리하다. 고치다, 수리하다. 그리고 우리가 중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절 같은 이런 건물이 낡고 헌 것을 다시 손을 대어 고치는 게 중수죠. 그렇죠? 자, 다시 그 묘희가 말하기를 소성은 자기 묘희 자기 소성은 요 몇 해 사이에 암자가 무너져 내려서 재물을 모아 이 암자 우함, 이 암자는 우하함이죠. 우함을 중수하였습니다. 다시 고쳐서 수리하였습니다. 도, 그 다음에 미유, 가. 자, 중수하니라고 요거는 애쓰다, 힘쓰다, 이 접속사. 뭐 하느라고, 애쓰느라고, 힘쓰느라고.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일하느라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중수하는 일하느라고. 미유, 아닐 미자 있을 자, 있음이 아니다. 이건 없다란 뜻입니다. 없다. 그래서 우리 유가 특수동사에서 여기 주어죠. 주어. 여가.
여가가 없었습니다. 일하느라고 <laughs> 여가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또는 그러므로 고가 생략됐고요. 구, 폐, 문후. 여가가 없어서 없었으므로 구는 이건 오랫동안. 이때 폐는 그만두다 보다도 게을리하다. 폐하고 있죠. 자, 요거 문후. 요때 이제 후는 우리 기후할 적에 쓰는 어떤 상황이에요. 상황. 상황을 묻다. 요거는 이제 문후 이러면 안부를 묻다. 오랫동안 안부 묻는 것을 게을리하다가 타동사니까 여기 목적으로 쓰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해석할 때 안부 묻는 것을 게을리하였습니다. 이 말은 뭐다? 오랫동안 안부를 묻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또 해석하면 되겠죠. 의역을 조금 넣어서, 그죠? 지금 요희가 얘기하는 겁니다. 금, 중수지사, 필, 고 이랬어요. 중수지사, 필, 고, 그 다음에 감내, 청, 부인, 보시 이랬어요. 청, 부인, 고시.
자, 이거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중수의 일, 이거는 의죠. 중수의 일이 필, 이건 끝나다, 간체로 썼습니다. 끝났으므로 감히 와서 청합니다. 부인에게, 이건 사급사 부인이죠. 보시를 청합니다. 자, 이거 보면은 이제 사형식 문제, 청, 부인, 보시예요. 자, 우리 또 이렇게 쓸 수 있죠. 청, 목적어, 보시, 개거, 부인에게, 어, 설명어, 목적어, 개거죠. 그죠? 요 개거를 목적어 앞에 놓으면은 쓴 어 하는 전치사, 뭐 에게라는 뜻을 나타내는 어, 이거를 안 쓴다 그랬죠. 생략해 버린다. 그래서 청, 부인, 보시. 뭐 같지요. 청, 부인 같지요. 보시 같지요. 그렇지만 요 부인은 어떻게 해석을 하면 부인에게 이랬지. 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어가 하면서 여기서 어가 있어야 되는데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석은 생략된 해석은 에게라는 거죠. 그래서 부인에게 보시를 감히 와서 부인에게 보시를 청합니다. 자, 이제 중수, 암자 중수하는 일, 암자의 일이 필, 고 끝났다. 그러므로 끝났으므로 감히 와서 사급사 부인에게 보시를 청합니다. 자, 이 보시랑 우리 절에다가 보시한다 그랬죠. 국어 사전상은 요 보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보통할 적 보자잖아요. 그렇죠? 멸리 보자, 두루 보자인데 사전은 국어 사전은 이 보자를 써요. 보시 이래 나왔어요. 이를 썼어요. 보시. 읽기는 포를 안 읽고 포를 씁니다. 보시. 자, 이건 뭐냐면 보시는 여러분 잘 알같이 불가 부처가 있는 절 같은데 불가의 재물을 연모한다, 연보한다 이런 말 써요. 연보한다, 연보하는 거. 연, 보, 우리가 재산을 출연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때 연이에요. 요연은 주다라는 뜻이에요. 주다. 돕다. 그래서 연보하다는 것은 자기의 재산을 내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연보예요. 그래서 보시라는 것은 절에다가 재물을 연보하는 것. 이걸 갖다 보시라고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강의를 하겠습니다.